렉스팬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로 끝이다. 오늘도 이 허리 놀림을 모는것끝이요 예, 풀림 안녕하세요. I am I about flying the other night. Oh, yeah? Yeah. Go on, tell me about it. So, I'm on this big plane full of people, and everyone is screaming and yelling because the plane's going down. So, I walk to the cockpit, open the door, but there's no pilot. I t r y to use the controls, but I obviously have no clue how to fly a plane. And right before we crash, Wake up. 이게 지금 엘리의 심리상태가 아닐까? Isn't that weird? Well, you know, dreams are weird. 네, 타르님 한밤이님 안녕하세요. 심리상태가 되게 불안한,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러고 보니 어저께그 칼이 없어가지고, 칼방에. 네, 절적실이 안녕하세요. 칼방에 그게 있었는데. 가만 생각해니까그 트리. 트키시 거기 있었어요. w e we could use that ladder. 없어. 엘리아즈 예, 직모다니 예, 방금요. 예, 오리, 노리, 님 안녕하세요 방금 시작했습니다 다시 Here we go 근데 찮아 엘리. 엘리. what? the ladder. come on. 에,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하다 보면 돼요. 하다 보면 돼요. 저도 이만큼까지왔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결국에는 근성이야 근성. 저 요새 그게 싫어가지고. 야호! 아 봄이 되니까 기분이 정말 좋구나. 아이고. My God. 야. What is it? e l l i e 이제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 야, 아껴 쓰는 게 중요하긴 한데 쓸땐또 써야죠 근데 뭐 아낄 거없죠뭐오 방금 기린 야, 여기서는 끄트머리밖에 안 보이네 진짜 이 기린 보여주는 이 장면이... 어... 라오어 통틀어서 진짜 가장 평화로운 때가 아닌가... 풀 뜯어먹고 풀 뜯어먹고 있는 소리 아니야? 어... 실화님, 안녕하세요? 야 제일 좋은 순간에 딱 오셨네. <laughs> 야 눈꺼풀 짙은거 봐. 와. 서프강이화질이좀구려 <laughs> 가지고 <laughs> 그 눈꺼풀 못 보셨을 까지만 아마 그 마스카라 치한 것처럼 눈꺼풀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위아래로, 눈꺼풀 완전 기름. 네, 성능선말입니다 예, 네, 뮤레타님, 아주많님 안녕하세요. 아. 자, 이 스샷 찍어놓은 거, 그, 제 구글 플러스에 올려놨어요. 예쁘다. 근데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어 야생동물한테는 별로 영향을 안 끼치는 것 같아요. 인간들한테만 전염이 되는 거죠. 뭐 그냥 담뱃값 정도 됩니다. We don't have to do this. You my nose right? What's the other option? Go back to Tommy's. Just be done with this whole damn thing. After all we've been through. Everything that I've done. it can't be for nothing. 아마저 기린 때문에 더 마음이 좀 흔들렸을지도 모르겠어요. 기린이 왜 무리 지어서 이렇게 가는 게 보고 이제 자기 가족도 좀 생각을 더낮게 났을 수도 있겠죠. 저, 나는 네가 없어지면 안될거야 그거 끝내고 자 그래 이때까지만 해도 희망이 있었지 와 근데 진짜 항모지는 힘든것 같아요 그래 But this place takes me back. How so? It was right after everything went down. I ended up in a triage just like this. And everywhere you look, you just saw families torn apart. Whole damn world seemed to have turned upside down in a blank. Is that after you lost Sarah? Yes, it was. Yeah, yeah, it was. Yeah, I you know, know. Can't imagine losing someone you love like that. 엘리가 그냥 감싸주려고 얘기하는 것들. 자기도, 자기도 그 라일리였나? 자기 친구 잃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전에도 나도 소중한 사람 잃는 게 있다고 그랬었는데. 네, 미호님 안녕하세요. 보충제. 근데 여기는 보충제를 한꺼번에 먹나봐. 요 아, 그 겨울, 겨울 칼방에서 그 도구가 있는데 도구를 못 먹었네. 근데 뭐칼 필요 없지. 자, 안개토끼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 뭐 거의 마지막 마지막 개조니까 아살 오 here we go 야 일찍 주무세요 일찍 주무시고 뭐 어때 뭐 남아 도는데. 대충 해도 충분하던데? 망어려간통을 못하니까. 단창 용량. 이건 해줘야지. 그게 이게 뭐 무슨 법칙이 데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지 뭐. 대충 하면 되는 거. So h o l 다뭐 대충 해도 여기까지 왔는데 뭐. 아, 물론 다른 분들 도와주시기도 했지만. h e r e Maria showed this to me and I uh I stole it. I hope you don't mind. 근데 언제 훔쳤대 이걸? I don't know how hard you try. I guess you can't escape your past. Thank you. Thank you. Good day. 사진을 건네주고 나서, 왜 바로 칼을, 나이프를 막 꺼내가지고 닦고 있는데. 아니, 뭐, 어차피 지금 그게 장총 총알도 없고, 총알도 없는데다가, 그것도 없고, 뭐야. 그것도 없잖아요. 지금, 뭐야, 뭐지? 툴킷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못해요. 개조를 못하는데 뭐. 알무 알림, 안녕하세요. What do 야, 있는 대로 해야지. 그래, 여태껏 뭐 대충 하고 왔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어떻게 왔어요? 한국에서한 시간씩 30분씩 40분씩 막한 시간씩 하면서 정말 힘들게 왔다 여기는 가도 되나 아 저기 있네요 생각보다 쉽다니 나는 생각보다 어려운데 예, 구구구구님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잠민만좀잠민을 한다 생각하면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굳이 다 죽일 필요 없이. 네 지금 화살이 하나밖에 없어. 요뭘 굳이 죽여 그냥 가면 되게. Oh 기나 여기서 쓸거 하나 만들어 놓고. 다를게 없다니 이게 UI 표시가 안되는게 얼마나 힘든데 와 진짜 UI 죽을때마다 패턴 바뀌는것도 되게 힘들었고 저는 생존자 생존자란 체감 난이도가 훨씬 와 부러졌네 아니 사실 뭐 딸피인거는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맞으면 죽는건 똑같으니까 안 맞기를 안 맞아야되는데 에라이또 안죽어 이건 자영원인형님 안녕하세요 칼안 만들거야 필요없어 이제 비밀방도 안갈거야 그러면 마지막에 비밀방이 하나 있구나 이제 더 이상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것 여기저기 아, 다 던져야 되는데, 분화방처럼 <laughs> 아, 이거 아중대! 죽을 줄 알았는데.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어. 야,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예, 세포는탱일님 안녕하세요. 제로님 안녕하세요. 네. 이거 칼을 만들라고 그렇군요. 칼 만들라고 이제 내게 선택권을 준 거였어. 칼 만들자. 아차, 아차. 야, 야, 깜빡했다왜 <laughs> 블로터가 벌써 여기 봤어? 여기 기다려. 기다려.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달려가서 진짜 기어가야 되는데 칼만 들었다고 와 가져가고 뛰고 가고 있었어요. 아우 참 걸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처음에 와 놓고는... 지 그러고 보니까 어세신크리드 로그... 로그인가? 뭐... 정보... 누출됐다고 그러면서요. 예, 병아리 판매님 안녕하세요. 벌써 시끌시끌 하던데... 로그하고뭐 주인공 그 플레이 장면하고 좀. Oh my o d t h e o 거다가 바이오하자드. <웃음> <웃음> <laughs> 로고가 아니고 로고.